토론토 현지에서 전하는 따끈따끈한 MLB 소식.
Are you ready?
안녕하세요. 저는 토론토 블루제이스 열성 팬 김예연입니다.
현직 PD가 전하는 캐나다 정보. 안녕하세요. 단풍국 남자입니다.
지난번 블루제이스가 드디어 토론토로 복귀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저희가 바로 블루제이스의 홈구장인 로저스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670일 만의 경기라 토론토 팬들도 아주 기대가 큰데요. 보시다시피 야구장 주변도 7월 30일 홈경기가 열린다는 게시판과 함께 활기가 넘치고 있습니다.
솔직히 올해 6월부터 세일런필드에서 홈경기가 열리면서 이번에도 로저스센터에서 경기는 힘들겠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이번 주 금요일부터 여기서 경기가 펼쳐진다고 생각하니 믿기지가 않습니다.
지금부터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홈구장인 로저스 센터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저스센터 바로 옆에는 토론토의 상징인 CN타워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 550m가 넘는 높이로 한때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타워였지만 현재는 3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CN타워 바로 옆에는 리플리스 아쿠아리움이 있는데 토론토 최고의 관광 명소 중 하나입니다.
저도 리플리스 아쿠아리움을 가봤는데 상어 터널에서 멍하니 오랫동안 상어 구경하던 게 기억에 남네요.
리플리스 아쿠아리움 옆에는 메트로 컨벤션 센터가 있는데 여기는 한국의 코엑스와 비슷한 곳입니다.
캐나다에서 가장 큰 자동차 전시회인 Canadian International Auto Show와 아트 토론토 미술 전시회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행사들이 이곳에서 열리는데요. 한국 가수들도 몇 번 이곳에서 공연을 했어서 저희가 취재를 오곤 했습니다. 최근 몇 년에는 가수 여자친구, 카드, 방탄소년단, 그리고 변진섭 씨가 여기서 공연을 했는데 저희는 여자친구와 변진섭 씨와 함께 이야기를 직접 나누기도 했었죠.
네, 맞습니다. 직접 발로 뛰면서 취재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그렇게 시간이 흘렀네요. 아무튼 팬데믹이 빨리 마무리돼서 모든 게 정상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로저스센터 내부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지금부터 내부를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야구장을 직접 방문하니 경기 현장 분위기가 벌써부터 느껴지는 것 같은데 토론토에서의 경기가 너무 기다려지네요. 자, 블루제이스의 7월 30일 경기는 15,000명 입장이 허용되었는데 현재 매진인 상태며 남은 경기들도 티켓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만큼 토론토 팬들이 야구 경기에 목말라 있다는 뜻이겠죠?
예원 씨는 야구장에 어떤 추억이 있으신가요?
저는 레귤러 시즌 중에 꼭 몇 번은 야구를 직관하러 오는데요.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블루제이스 옷을 입고 와서 파란색 옷을 입은 블루제이스 팬들과 정말 수많은 관중들과 함께 응원을 했었고요. 잠깐이었지만 오승환 선수가 블루제이스에 있었을 때 미리 사놓은 티켓이 있어서 제가 관람을 왔었는데 마침 오승환 선수가 또 등판을 하고 그날 승리 투수까지 따내는 모습을 보고 환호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MLB는 KBO와 응원 방식이 많이 다르거든요. 치어리더들이 있기는 한데 경기 때 아주 잠시만 볼 수 있고 또 선수들의 집중을 위해서 경기 도중에는 마음대로 자리를 옮기는 것이 좀 불편합니다. 저도 처음에 MLB 경기를 관람했을 때 좀 이상하리만큼 엄숙하다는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처음 오시는 분들은 미리 알고 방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도 이곳에 참 많은 추억이 있는데 예전에 추신수 선수 취재하러 자주 왔던 기억이 납니다. 한 번은 제가 주차장을 못 찾아서 약속 시간에 조금 늦게 온 적이 있었는데 추신수 선수가 당시 인터뷰를 거절해서 조금 야속하게 느껴졌었습니다.
그리고 또 류현진 선수도 dodgers 시절 여기에 와서 현지 분위기가 아주 뜨거웠잖아요.
네, 맞습니다. 2013년이었던 것 같은데 류현진 선수가 메이저리그 진출 후 dodgers 유니폼을 입고 로저스센터에서 선발 출전했던 유일한 경기였습니다. 그때는 류현진 선수가 블루제이스로 이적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요.
그렇죠. 벌써 세월이 이렇게 지나서 류현진 선수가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간판 스타가 되었네요. 자, 저희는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이라도 류현진 선수와 블루제이스의 생생한 소식 발빠르게 전해드리도록 노력할 테니 여러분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류현진 선수와 블루제이스의 멋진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앞으로도 블루제이스와 MLB 관련 소식과 함께 많이 찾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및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캐나다 토론토에서 단풍국 남자
MC 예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